네, 안녕하세요. 자, 영어 단어 읽는 법, 어, 보너스 시간. 오늘 이에이의 발음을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영어에서 E하고 A가 연속으로 이렇게 왔을 때 이에이에서 여러 가지 소리가 또 나요. 예? 우리 여러분 저기 어, 실제 단어 여러분 이렇게 어, 여러분 스스로 학습하다 보면 여기 예, 빨갛게 해놓은 거 있죠? 이에이가 있어요. 이에이. 자, 요거는 스테이크라고 있죠. 스테이크, 소고기. 예? 우리 좋아하는, 예? 소고기. 예, 두껍게 썰어서 이렇게 익혀서 먹는 거. 근데 여기서는 A로 발음하고 여기는 head죠. head. 그냥 A로만 발음해요. 예, 요거는 sweater, 예? 스웨터, 세타. 예. 그렇게 발음을 하죠. A로 발음하죠. 요거, 요거 우리 배웠었죠. health, A로 발음을 해요. 자, 여기서는 또 E로 발음을 해요. cream, ice cream 이렇게 발음을 하죠. 아, 이거 이에이가 발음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우리 정리해서 우리 어, 한번 익혀보도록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에이의 발음 세 가지가 있어요. 아까 봤듯이 E 하고 길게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A, 그죠? 그죠? 여기, 여기 E잖아요. E. 이 소리만 날 때가 있고, 그 다음에 A. 얘 소리가 안 나고 또 이 소리만 날 때가 있어요. 그 두 개를 붙여놓고 얘가 났다, 얘가 났다가, 에? E로 났다가 얘는 안 나고, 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A로만, 요거, 요거, 요, 요게 E도 되고, 우리 E가 어떻게 여기 막대기 붙여가지고 계란 후라이 넣으면 A가 됐죠? 에 소리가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서 잘 논다, 잘 놀아. 어, 그러니까, 그죠? 아유, 참, 우리 머리 아프게 하는데, 우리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에이 한번 볼게요. 그래서 요거는 E 소리만 나요. 얘 A는 소리 안 나와. 그래서 eat, eat, 먹다죠. 먹다, 먹는다. 그죠? 예, 먹다. 자, 그 다음에 M E A T, M, M, 그죠? M 받침 미음 소리가 났어요. 그리고 요거는 E A T 아까하고 똑같죠. 그래서 meat죠. meat, meat, meat. 예, 고기죠. 고기, 육류, 고기. 그러니까 이게 먹는 거네요. 이게 먹다니까 얘도 먹는 거야. 어.
이것도 봐요. 예, M 아까 똑같죠. 그래서 미엄. 그래서 그냥 E 소리만 나요. 그리고 L 리을 소리. 그래서 끝에 왔으니까 약하게 예, meal 이렇게 발음해야 돼. 밀 아니에요. meal. 그래서 meal, meal, meal. 식사. 이것도 먹는 거예요. 그죠? 아, 이에이는 이게 먹는 게 많아. 야, eat가 먹다니까. 물론 아닌 것도 있어요. 예. 그래서 meal, meal, 식사. 자, 그 다음에 P E A 있어요. P니까 P죠, P. 예, P, P. 그리고 E 소리만 나요. 그래서 P 이렇게 됐어요. P. 완두콩, 그렇죠? 완두콩. 예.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더블유 에이치 이 에이 티인데 이것도 이에이티죠. 예, 아까 meet 할 때, eat 할 때. 음, 그래서 요 W, U죠. 어거지로 U. 그 다음에 H는 예, 여기 동그라미 끄면 어, 허가 됐죠. 예, 허. 예? 그래서 허. 그리고 이에이티는 아까 eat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읽어야 되냐? 우흐, 어떻게 읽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해서 wheat 이렇게 읽었어요. 이, 이거를 여기다 올려서 wheat, 예, wheat. 밀이죠, 밀. 이것도 밀 뭐 먹는 거예요. 밀가루 만드는 밀. 예? wheat, 예. wheat 이렇게 읽으면 되겠다. 그 다음에 T E A, T니까 T, 그죠? 혀를 이렇게 예, 딱 기역자로 구부려서 닿게 하고 T, 그죠? 그리고 E죠. Tea, 차죠. 차, 뭐 우리 마시는 차. 이것도 먹는 거네요. 아, 참나, 이거 먹는 거예요. 다 먹는 거요. 어. 아니, 먹는 게 아닌 것도 있어요. 예. eat 때문에 그런가 본데, 이거 한번 볼게요. 에스이에이는 S니까 S죠. 그리고 이게 E 소리야. 그래서 sea, 바다죠. 바다. 바다도 먹는 건가? 예, 바다는 먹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음. 아, 바다 속에 먹는 게 많다고요? <laughs> 또 먹는 것만 찾아요. 예. 자, 그래서 E로 됐어요. A는 소리 안 나고 앞에 E만 소리가 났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E가 앞에 E가 소리 안 나고 A만 소리 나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자, S니까 S, T, 그죠? T. 이거는 A 소리만 나요. K는 K. 그래서 우리 steak 이렇게 그죠? steak, steak. 예, 두껍게 쓴 에, 소고기 에, 스테이크죠. 여러분 좋아한다고 이것도 먹는 거네. 에, Steak. 자, 여기서는 B, 그죠? 그 다음에 비읍이고 R, 혀끝이 어디에도 안 붙는 리을. 그 다음에 이거는 A 소리만 났어요. K는 크. 그래서 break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Break, break. 뭐죠? Break? 깨다, 깨뜨리다. 그 다음에 휴식. 여러분 저기 일을 하다가 잠깐 그 분위기를 깨고 쉬는 게 휴식이죠. 예, 잠깐 쉬는 거. 그래서 휴식, break. 그 다음에 깨다, 예, 접시를 깨다 할 때 깨, 깨는 거죠. Break. 예, 부러뜨리다, 뭐 이런 거예요. Break. 이거는 steak. 자, G R E A T. G는 여기서 숨어있는 기역 소리가 났어요. 예, 그, 에, 르, 그 다음에 A 소리만 났고, T. 그래서 great, great, 어, 훌륭한, 위대한, 그 다음에 뭐, 큰, 예, 그런 뜻. Great. 우리 많이 쓰는 거죠. Oh, you are great. 예, great. 아주 좋아, 훌륭해. Great. 이렇게 발음하고. 자, 그래서 여기 A만 소리가 났어요. 자, 이번에는 이에이가, 예? 여기 E, E가 E 소리가 났고, 여기는 이제 A 소리만 났고, 근데 여기 E가 우리 막대기 붙이면 아까 예, 계란 후라이 나서 에 소리가 짧은 에, 에 소리만 날 때가 있어요. 이 A 소리 안 나고. 예? 그래가지고 H는 허 해가지고 에 하고 head, 그죠? 머리, 머리. Head, head, 머리. Head 아니에요. Head. 그 다음에 여기는 B, 그 다음에 비읍, R, real, 요 에 소리. 그래서 D, 그래서 bread, 빵, 예? 먹는 빵. 이것도 먹는 거네. 아, 이에이는 먹는 걸 좋아해요. 예, bread. 예, 그 다음에 요거는 S, 그죠? 요거는 U, 요거는 에 소리가 나요. 그 다음에 T, E, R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S, 우에, 요 합치면 외가 되죠. Sweater, 그죠? Sweater, 예, sweater. 우리 예, 스웨터, 예, 우리 세터라고 그러죠. 예, sweater 이렇게 여기는 에 소리만 났다. 아, 그래서 이에이, 아이고, 이쪽으로 붙기도 하고 이쪽으로 붙기도 하고 이놈이 뭐 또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기도 하고, 그래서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거를 어, 여러분도 공부를 하면서 에? 예, 여러분 또 헷갈릴까봐, 예, 보너스 강의를, 이에이 강의를 오늘 여러분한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전에 것도 여러분 또 강의 들으시면서 한 다섯 번은 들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 일에 걸쳐서 한 번씩 다섯 번을, 최소한 다섯 번 들어야 자기 게 된다. 그리고 이런 단어들이 외워지겠죠. 그래서 다 복습을 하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보너스 강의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